자, 그러면 오늘도 그 어려움을 딛고 일어선 여러분들처럼 우리 오늘 다 같이 신나게 찬양할 준비 됐습니까? 뜨겁게 찬양할 준비 됐습니까? 하나님께 신나게 찬양할 준비 됐습니까? 주 품에 품으소서. 거친 파도 날 향해 와도 주와 함께 날아오르리. 폭풍 가운데 나의 영혼 잠잠하게 주를
우리 처음부터 다시 함께 찬양할게요. 주 품에 품으소서.
주와 함께 날아오르리. 폭풍 가운데 나의 영혼 잠잠하게 주를 보리라.
할렐루야. 네, 반갑습니다. 연무대 군인교회 담임 목사 이석고 목사입니다. 이 주차 형제들의 부모님들과 또 친구들의 영상 응원 편지를 같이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. 영상 보시죠.
사랑하는 예준아, 어, 네가 이렇게 늠름히 커서 이제 군대까지 오게 될 나이가 되었는데 너를 늘 어리기만 봤지만 이제 너의 늠름한 모습을 보게 돼서 너무 기쁘단다. 지금까지 잘 해왔듯이 변화란 삶 속에서 네가 잘 해내길 바란다. 엄마, 아빠, 그리고 우리 너의 동생들이 네가 잘 해나가길 어, 늘 기도할 거야. 그러니 능력 주시는 자 안에서 항상 모든 것을 할 수 있다 하신 같이 너가 그 모든 것을 다 이겨내길 어, 바랄게. 그리고 어, 여기서 같이 복무하는 여러분들도 열심히 해서 끝까지 다 이루어내시길 바랍니다. 예준아, 사랑해.
오빠 안녕. 우리가 처음 만났을 때부터 군대 어떡하냐라고 했었는 게 벌써 엊그제 같은데 벌써 오빠 군대 입대하고 또 내가 기다리는 입장이 됐는데 나는 사실 오빠가 그렇게 걱정되지 않아. 안에서 항상 오빠와 함께 해주시는 하나님이 있으니까 거기서도 잘할 거라고 믿고 또 잘 지내고 건강한 모습으로 전역했으면 좋겠어. 안녕. 신명아 사랑해.
사랑하는 우리 성훈이, 갑자기 울컥하네. <laughs> 음. 아, 하나님이 견딜 수 있게 해주셨고 능력 주셨고 그리고 건강까지 재능까지 주셨으니까 그 능력과 재능으로 우리 기도해 주시고 후원해 주시는 가족들과 성도님들한테 보답하는 마음으로 건강하게 잘하고 돌아오길 기대하며 기도할게. 성훈아, 사랑하고 축복한다. 그리고 너무너무 잘 자라줘서 고마워.
동생아, 다치지 말고 잘 갔다 와. 응원할게.
성훈아, 힘들겠지만 항상 어머니 잊지 말고 건강하게 돌아와. 파이팅!
성훈아, 사랑하고 축복한다.
사랑하는 막내 아들 성훈아, 너는 나한테 선물과 같은 아들이었어. 아, 울지 않으려고 했는데 왜 눈물이 나지? 어, 성훈이가 벌써 커서 너가 군입대를 했네. 어, 자랑스러워. 그리고 우리 성훈이는 잘하고 안전하게 올 걸 믿어.
성훈아, 너가 <laughs> 벌써 들어가니까 이상하게 헤어진 지 아직 오 분이 안 됐는데 보고 싶은 마음이 드는 것 같아. 하나님이 너를 음, 눈동자 같은 마음으로 보호해 주시기를 기도하면서 기다리고 있을게. 오 주 후에 건강한 모습으로 만나자.
어, 성훈아, 어, 멋있게 입소하는 모습 보니까 걱정이 좀 놓인다. <laughs> 음, 건강히 전역하는 그날까지 열심히 씩씩하게 기다리고 있을게. 사랑해. 성훈아, 사랑해.
예준아, 사랑해.
신명아 사랑해.
성훈아, 사랑하고 축복한다.
그대 폭풍 속을 걷고 있을 때, 비바람을 마주해야 할 때, 불빛조차 보이지 않아도 그대 혼자 걷지 않을 거예요. 두려움 앞에서 하늘을 외로운 그대여 걱정 마요. 꿈꾸는 그 길을 또 걷고 걸어요. 그대 혼자 걷지 않을 거예요. 내 폭풍 속을 걷고 있을 때 비바람을 마주해야 할 때 빛조차 보이지 않아도.